안녕하세요. 77튜브입니다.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슈퍼립 데이입니다. 기존 스토어에 립데이라는 게임이 있는데 거의 비슷한 게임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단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매일매일 새로운 맵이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2021년 8월 6일은 일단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슈퍼 리프 데이는 매일 새로운 레벨이 추가되는 단일 버튼 플랫폼 게임입니다. 왕좌를 차지한 왕이 아무것도 모르는 참가자들을 위해 세상에서 가장 교활한 계략을 준비했어요. 비 내리는 폐허에서 함정을 피하고, 도심 고속도로에서 벽과 천장을 따라 뛰어오르고, 뜨겁고 차가운 온천에서 기후를 조절하고, 분쟁의 계곡에서 은밀하게 진행하고, 그래비티 은하계에서 엉망진창의 상황에 빠져보세요. 새로운 참가자를 발견하고 그들의 능력을 활용하세요. 바람을 넣어 부풀어 오르는 퍼퍼의 머리를 활용해서 높이 떠오르고, 스프라우트의 빨아들이기 능력으로 모든 것을 빨아들이고, 신비로운 생물 굽의 끈적거리는 특성을 활용해서 벽과 천장에 붙어 이동하세요. 새로운 형식의 단일 버튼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는 보너스 게임을 잠금 해제하세요. 골프 데이 때 그린을 누비고, 레이싱 데이 때 타이어를 불태우고, 핀볼 데이 동안 최고 점수를 획득하세요. 모든 레벨에서 정상에 올라서 반짝이는 골드컵을 받고 달력 화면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서 당신의 업적을 표시하세요. 얼마나 많은 트로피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 게임의 가장 좋은 점은 너무 어려워 반복 플레이를 하게 되면 특별한 아이템을 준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립데이 댓글도 호평일색입니다. 시간 때우기에 무척 좋을 듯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플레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